안녕하십니까. 김광선 교수입니다. 세상의 종말과 예수님이 재림 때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세상의 종말보다 우리 개인의 종말인 죽음이 먼저 옵니다. 세상과 사람들이 종말이 있기 때문에 세상에서 우리는 시한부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징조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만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고 하나님 아버지만 안다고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종래 일부 잘못된 이단들이 그날과 그때를 정하여 미혹하는 일이 있어서 기독교 내에서는 물론이고 사회적으로도 큰 문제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세상의 종말이 오기 전에 땅끝까지 복음 전파를 해야 하겠지만 세상의 종말보다는 우리들과 우리 가족 친지들의 시한부의 삶이 중요하고 죽음을 맞기 전에 경건한 신앙생활과 복음 전파를 하며 잘 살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 종말과 예수님 재림의 징조로 전쟁과 기근과 지진이 그리고 이단과 불법이 성행합니다. 예수님 재림 전에 있을 세상 종말의 징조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친히 제자들에게 말씀한 세상 끝날에 나타날 징조들은 전쟁과 기근과 지진이 발생하고 이단과 불법이 성행한다고 했습니다. 전쟁은 국가 간 싸움은 물론이고 민족 간과 가족 식구들 간의 싸움도 포함되고 많이 일어납니다. 굶어 죽는 기근과 천재지변의 지진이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거짓 선지자와 이단들이 많이 나오고 부정과 불법이 성행한다고 합니다. 공중 강림으로 부활되고 산 성도가 휴거되며 상급을 받고 하늘의 혼인잔치가 벌어지고 지상에는 대환란이 일어납니다. 세상 종말에 예수님이 재림하는데 공중 강림하고 지상에 재림합니다. 공중 강림 때는 죽은 성도들이 부활하고 살아있는 성도들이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어 공중으로 끌어올려가는 휴거가 이루어져서 상급을 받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되고 지상에는 칠 년 대환란이 일어난다고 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지상 재림으로 사단 마귀가 싸워서 패하고 그들을 결박하고 천년 왕국이 건설되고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게 됩니다.
지상 재림은 공중 재림한 예수님이 휴거했던 성도들과 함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나팔 소리와 함께 지상에 재림하는 것입니다. 지상 재림으로 칠 년 대환란을 주동했던 사단 마귀의 세력들과의 싸움, 아마겟돈 전쟁에서 이기고 사단이 칠 년 동안 결박당하게 됩니다. 칠 년 대환란에도 신앙을 지켰던 성도들이 부활하게 됩니다. 칠 년 대환란이 끝난 후에 예수님이 왕이 되어 천년 왕국이 건설됩니다. 지상 재림한 예수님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고 사단과 죄인들이 지옥으로 떨어집니다. 예수님이 공중 강림으로 죽은 자가 부활되고 산 자가 휴거되며 하늘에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일어나고 지상에는 대환란이 발생됩니다. 지상재림으로 사단이 결박되고 천년 왕국이 건설되며 산 자와 죽은 자가 심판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모두 세상의 종말보다 개인의 종말인 죽음이 먼저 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죽음을 준비해서 건강한 신앙생활과 복음을 전파하며 사는 지혜로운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